엄마. 아야. 아.
아유,
음.
치즈 안 돼. 아유, 얘. 치즈 없어. 일로 와, 자자. <laughs> 치즈를 몰라 그래, 자기 전에. 어, 이거 놓으면은 다쳐. 나, 나, 나. 안 돼. 오, <laughs> 너무 닦아치는 거 아니야, 울음을? 가짜로 울지 마.
우와, 오빠야. 엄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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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아빠. 에. 아빠. 아.
가짜로 울지 말라고.
아까를
아, 진짜. 다 찍은 게 못 찍은 게야. 안녕.
에.